어, 이번에는 오, 어, 오메가몬 즈왈트D3 이거를 좀 만들어 봤는데, 어, 일단 레벨은 백이십이고요. 네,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속성은 바이러스입니다. 바이러스고, 어, 특성에는 흑분이를 넣어줬습니다. 흑분이 넣어줬고, 전용 특성은 모든 공격 시 백 퍼센트 확률로 에이치피 삼십 퍼센트 감소, 데미지 십오 퍼센트 증가로 나와 있습니다. 해놨고요. 네, 템셋은 로문 십에 그냥 맥캡, 안캡, 심캡, 네, 그냥 이거는 어, 그 현질을 많이 하면 주는 거거든요. 이렇게 껴있고, 그 다음에 뭐 완불비, 그 다음에 어, 완번비, 그 다음에 완불 H 이렇게, 그 다음에 현문몬의 보호 십짜리 끼, 껴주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상마디 껴주고 있고, 그 다음에 강지구 이렇게 껴져 있으니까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도핑은 대충 십 분 정도 세팅을 미리 해뒀고요. 원킬이 나은지 안 나은지 볼까요? 안 나오면 마음, 마음 아플 것 같은데. 아, 원킬 나네요, 다행히. 아, 네, 시원시원하게 잘 놔주는 게 좋습니다. 네. 이 스킬이 참 간지가 나요. 네? 제가 예전에 디알 접었다가 다시 시작하는 건데, 또 접었을 당시에 지쓰리가 거의 일 티어였거든요. 참 지금 봐도 멋있습니다. 네. 이 정도면은 뭐 다 보여드린 것 같아요. 오메가몬 즈왈트D3 네, 리뷰 끝 마치겠습니다.